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집이 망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요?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갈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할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기회를 주십니다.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때로는 주님을 좀 떠나간다고 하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기회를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망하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기회는 영원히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영원히 기회를 주시지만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이 끝날 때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언젠가는 우리는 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기회는 언젠가 우리에게 끝이 있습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후회합니다. 그분들이 무엇을 후회할까요? 아, 내가 좀 더 돈을 벌 걸, 내가 좀 더 성공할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은 본 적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은 내가 좀 더 사랑할 걸, 내가 좀 더 가족과 시간을 더 보낼 걸, 내가 좀 더 미안하다고 할 걸, 이렇게 후회합니다. 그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그렇게 후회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여러분이 붙잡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배의 기회를 붙잡고 찬양의 기회를 붙잡고 기도의 기회를 붙잡고 하나님께 나올 기회를 붙잡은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것이죠. 똑같이 주일이고 똑같이 예배는 드리지만 이 기회를 붙잡지 않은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주님의 손을 붙잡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애통해 하시는 내용입니다. 왜 예수님이 애통해 하실까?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면서 애통해 하시는데 지금 예루살렘은 화려한 성전이 있습니다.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그것 너머의 것이 보입니다. 곧 망할 것이 주님의 눈에 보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잘못된 길로 가지 말라고 그렇게 여러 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선지자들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듣기 싫다고 그들을 미워하고 싫어하였습니다. 그러니 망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눈에 무너지는 예루살렘 성이 보입니다. 불타는 성에서 사람들이 외치는 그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니 주님은 눈물을 흘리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기회를 거부하고 멀리 떠나서 심판받는, 고통받는 그 사람들의 모습이 주님에게 보이기 때문에 주님은 눈물을 흘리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손을 내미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거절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너무 슬퍼하세요. 주님의 사랑을 거부하면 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아멘. 지금 배경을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거기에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회당에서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몸이 구부러지고 제대로 펴지지도 않는 여인을 고쳐주셨습니다. 일부러 안식일에 고쳐주셨고 안식일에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리새인 중에 몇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 여기를 떠나십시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계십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왜 이곳에 계실까요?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로 알 수 있는 것은 바리새인과 헤롯 사이에도 갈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일 때는 바리새인도 헤롯도 대제사장도 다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였지만 이미 이들 사이에도 갈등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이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들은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 얘기를 한 것은 예수님이 걱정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야기한 거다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그렇게 보지 않고 헤롯과 바리새인의 갈등 가운데서 예수님이 더 오래 계셔야지 헤롯이 힘들 것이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예수님을 피하게 하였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유야 어떻든 간에 이 말을 듣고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당신 암살하려고 합니다. 당신 목숨이 위태롭습니다. 이 얘기를 예수님은 들으셨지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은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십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가서 여우에게 말해라. 헤롯을 보고 여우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우라는 말은 교활한 존재에게 우리가 쓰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뜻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고 괴롭히는 나쁜 지도자라는 의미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암탉이 새끼를 품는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품으려고 한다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우는 닭을 잡아먹습니다. 새끼들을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헤롯이 악한 지도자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잡아먹는 존재로 묘사하시면서 여우에게 가서 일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은 여우처럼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백성들을 괴롭히지만 예수님은 이 새끼들을 지키는 닭처럼, 암탉처럼 예루살렘의 끝까지 남아서 이 백성들을 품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두렵죠? 죽인다는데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이 두려움을 훨씬 더 뛰어넘기 때문에 주님은 예루살렘에 계시는 거예요. 나는 내일도 모레도 나의 일을 한다. 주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병든 자를 고쳐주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해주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시는 그 일을 나는 계속 할 것이다. 십자가를 지기 전까지. 그것이 주님의 마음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주님이 그것을 보여주고 계세요. 예수님은 헤롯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계십니다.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두렵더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그러면 두려움을 이기게 됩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 목사님, 우리 애가 목회자로 헌신하면 어떡하죠? 하, 목사님, 하나님이 요즘 저 기도 많이 시키시는데 저 선교사로 가라고 하시면 어떡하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런 분은 안 보내세요. 그런 분은 목회자 하면 안 되고 그런 분은 선교사 하면 안 돼요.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이 좋아서, 그래서 그 길을 가는 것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 길을 가는 게 목회자예요. 누가 선교사 합니까? 그냥 그 나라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그 나라 사람들만 보면 계속 보고 싶고 그냥 누가 말려도 그 나라가 내가 지금 있는 것보다 안 좋아도 자꾸 생각이 나서 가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마음으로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헌신하면서 선교지에 가는 거예요. 목회할 곳이 없으니까 선교사로 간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선교사예요? 아니에요. 진짜 선교사들, 현장에서 정말 헌신하는 분들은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그 나라를 품고 오신 분들이에요. 다 물어보세요. 그런 마음으로 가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헌신하라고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사랑하라고 하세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 순교해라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 베드로에게 너 초대교회 지도자 해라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물어보셨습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세요. 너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깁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하는 거예요. 예배도, 헌금도, 봉사도, 헌신도, 선교도 다 사랑하면 하는 거예요.
헌금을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봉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이 있으시면 하지 마세요. 먼저 주님을 사랑하는가 아닌가를 고민하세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주님을 사랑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우리 삶에 많은 염려와 걱정과 문제가 있습니다. 두렵습니다. 그거 생각하면 무겁고 힘든 마음뿐입니다. 우리 인생 언제 편한 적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무겁고 힘든 마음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작은 용기를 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압니까? 몰라요. 그렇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내가 보지 못한 것들을 보게 되고 알지 못한 것들을 알게 되고, 그렇게 한 걸음씩 가면서 새로운 세상이 계속 펼쳐지고, 하나님이 하루 기회 주시고 하루 기회 주시고 그것이 쌓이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그 기회를 붙잡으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걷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끝까지 우리 인생을 걷다 보면 마지막에 이 땅을 떠날 때가 오게 되는데, 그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래서 이 땅을 떠나도 주님과 함께 두려움이 없이 저 땅으로 가는 것. 그것이 우리 성도의 삶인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두려움 없이 주님과 동행하며 한 주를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사랑을 거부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지만 주님은 끝까지 주님의 일을 하시는데 내가 가야 될 길을 가야 한다 하시는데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않았다. 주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말씀을 보면 계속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가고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돌아오라는 말씀뿐이에요. 이것의 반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암탉이 새끼를 모으려고 하듯이 그렇게 하셨지만 그들은 원치 않았다는 거예요. 원하지 않았다는 말의 원어를 보니까 텔로라는 말이에요. 텔로라는 말은 욕구와 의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간절하게 원하는 것을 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낸 이 선지자들, 주님이 선포하신 이 말씀을 싫어했다는 거예요. 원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른 걸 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하나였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출애굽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잘못된 길로 가는 백성들, 출애굽을 기억하라. 출애굽을 기억하라는 말은 유월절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그 유월절, 그 유월절을 기억하라. 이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죄를 보지 않으시고 어린 양의 피를 보며 하나님의 심판이 건너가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신 그 말씀, 유월절을 기억하라는 말씀, 이것을 하나님이 계속 외치셨지만 이들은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싫어했어요. 듣기 싫다고 선지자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마침내 죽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는요, 하나예요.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성공하십시오. 그런 건 성경에 안 나와요. 성경에 그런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는 하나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메시지 하나예요. 이거 말고 다른 게 어디 있습니까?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하나예요.
이게 전부예요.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 말을 듣기 싫어요. 목사님, 다 아는 얘기예요. 너무 많이 들었어요. 뻔한 이야기 아닙니까? 다른 말 좀 해주세요. 나 지금 힘든데 위로하는 말 좀 해주세요. 이 땅에서 성공하는 이야기 좀 해주세요. 다른 말이 아니라 듣기 좋은 말을 듣고 싶어요. 그래서 결국 바른 말하는 사람들은 점점 사라지고 듣기 좋은 말 하는 사람들만 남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서 예수님 이야기, 십자가 이야기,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이야기, 교회가 아니면 어디서 듣습니까? 교회에서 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까? 설교에 예수님 이야기가 없으면 설교가 아니에요. 착하게 살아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다 알죠? 근데 못 살죠? 그게 로마서 칠 장 말씀 아닙니까? 우리 힘으로는 못 살아요. 안 돼요. 매번 넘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을 오직 은혜, 오직 구원, 오직 성령, 오직 말씀. 그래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설교는 예수님을 증거하고, 설교는 예수님을 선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메시지요, 그것이 설교예요. 그런데 너희가 원하지 않았도다. 아무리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사람들이 안 들어요. 여러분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보려고 교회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원하십니까? 혹시 싫어하고 다른 것을 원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거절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죄를 고백하고 무릎 꿇고 도와달라고 간절하게 주님 외에는 없다고 울부짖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십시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보다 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압도하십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정죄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랑하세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더 잘 아시는 주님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싫어하면 계속 떠나가요. 멀리 멀리 가는 거예요. 빛에서 멀어지면 어둠으로 가죠. 그 어두운 곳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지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게 아니에요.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가는 거죠. 예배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이고 사랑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이고, 그래서 그렇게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따라 서로 모이는 곳이 천국과 지옥이 되는 것이죠. 삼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한 사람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원어를 보니까 사람들이 집을 떠난다는 의미예요. 집을 떠나니까 집이 비고 집이 비니까 황폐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은 괜찮죠. 그러나 곧 있으면은 포로로 다 잡혀가게 되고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될 것을 주님은 보고 계시고 그것을 보시니까 눈물을 흘리고 안타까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떠나가게 되니까 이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구약 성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피부는 우리의 몸을 보호합니다. 우리는요, 피부로도 숨을 쉬어요. 화상이 무서운 이유는 피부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염되기 쉽고 감염이 되니까 그걸로 인해서 합병증으로 고통을 받거나 세상을 떠나는 일도 일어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이 위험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우리 삶이 황폐해집니다. 기쁨이 사라집니다. 소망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랑이 사라지고 눈물이 마르고 냉랭해지고 살면서 자꾸 뻑뻑해지고 관계가 어려워져요. 아픈 사회가 되고 이 영적인 황폐함은 우리 삶의 고립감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주님이 해답이세요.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제가 선포할 테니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한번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슬라이드 한번 보시겠습니까? 내 마음의 고민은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우리 가족의 아픔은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나를 도와주실 분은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우리 민족이 살 길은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결국 예루살렘에서 돌아가세요. 헤롯과 대제사장들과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그렇게 사랑한 백성들이 일주일도 안 돼서 호산나를 외쳤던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모욕하는 그 모욕을 다 감수하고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주님이 부활하시고 부활하셔서 이제는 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새 예루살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주의 성전으로 머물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주의 거룩한 집으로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황폐한 집이 아니라 주님이 거하시는 주님의 전이 되게 하세요. 성전이 되게 하세요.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종교의 교주가 자기 목숨을 버리고 사람들을 구한 사람이 있습니까? 어떠한 종교의 지도자가 자기 목숨 버리고 사람들 구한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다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자기 목숨을 내어주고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 그 사랑이 가장 큰 사랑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인 것이죠. 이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황폐하여 버린 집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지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